어, 요거는 이어져 있는 문제인데 요 그림이에요. 그림을 좀 따와서 요 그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을 좀 키워 가지고 볼 거라서 왼쪽에 있는 그림 보려면 좀 불편할 것 같아서 그림을 좀 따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호 비씨 위에 요 호 비씨 위에다가 점 P를 잡는답니다. 점 P를 잡는데 이게 여기 보면 여기 교점이 있어요. 교점이 있는데 이 교점보다 앞쪽에 P를 잡을 건지 아니면 요 뒤쪽에 P를 잡을 건지를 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요 P의 위치는 문제 단서에 보시면은 요 사각형 에이큐알피의 둘레 길이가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P를 요쪽에 잡아주면은 요런 식으로 들어갈 건데 요게 지금 길이가 사고 요게 길이가 사, 아, 이고 사인데 요 반지름 요렇게 잡아보면 요 길이도 이예요. 그러면은 이랑 이 되는 요 정사각형 안에 있는 일부분입니다. 이 사각형이. 그러면 당연히 이 길이가 이보다 작고 이 길이가 이보다 작으니까 둘레 길이는 팔보다 작아져야 되죠. 근데 십이라 그랬으니까 둘레 길이가, 그래서 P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위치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P의 위치를 결정을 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다시 좀 그릴게요. 음, 호 비씨 위에 점 P를 잡습니다. 호 비씨 위에 점 P를 잡고 그러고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수선 내리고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옆에 문제 보시면은 P에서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한대요. 여기가 Q, 여기는 P, 그 다음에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이 R이랍니다. R이고, 그리고 요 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문제 조건에 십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음, 둘레 길이가 십이다. 그랬을 때에 요 사각형 에이큐피알 요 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어, 요 반원의 중심을 O라고 편의상 할게요. O라서 여기 접점 이어주시면은 여기 당연히 뭐 수직이죠. 그 다음에 요렇게 P점으로 이어주시고 P점에서 비씨에다 수선을 좀 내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 길이는 X라고 잡고 요 길이는 편의상 Y라고 잡아봅시다. 요 길이는 Y 요렇게 잡을게요. 자, 그러면은 요거 반지름 길이가 요 길이가 이가 나와요. 그러면은 요 직각삼각형, 요 빨간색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이런 관계식 일단 얻을 수 있고, 문제 조건에서 준 게 둘레 길이를 줬었어요. 여기 둘레 길이 맞죠? 둘레 길이 줬으니까 둘레 길이를 써먹기 위해서 요 변의 길이를 좀 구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 Q에서 요 P까지 거리 있죠. Q에서 P까지 거리, 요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X니까 요거는 이 플러스 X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이 길이가 이예요. 씨디 길이가 이인데 요 길이도 그럼 이죠. 이에서 Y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사각형 둘레 길이는 그럼 뭐가 될 거냐? 사각형 둘레 길이는 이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Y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사 플러스 X 마이너스 Y인 셈이죠. 이게 가로 세로 더한 건데 둘레 길이가 십이라 그랬으니까 가로 세로 더하면 오 되겠다. 그죠? 따라서 X 빼기 Y는 넘어가면 일 나옵니다. 그러니까 관계식이 X 빼기 Y는 일이다. 요거까지 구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은 어, 사각형 에이피, 에이큐, 사각형 에이큐 피알의 넓이를 물어봤습니다. 넓이는 그러면은 가로가 지금 이 플러스 x고 세로가 어, 이 마이너스 y니까 이렇게 쓰면 되죠. 이 플러스 x, 이 마이너스 y 이렇게 해서 전개하면은 사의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엑스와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 묶어주시고 어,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은 아, 플러스 이로 묶읍시다. 그러면 x 빼기 y 되죠. 마이너스 엑스와이. 요 곱셈공식 변형 써가지고 x 곱하기 y 값을 좀 구할게요. 요거는 뺀 거 알고 있으니까 뺀 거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사가 돼요. 음, 그 다음에 뺀 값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엑스와이가 사인 거죠. 따라서 이엑스와이는 삼이 되고 엑스와이는 이분의 삼이 됩니다. 요걸 밑에다 대입을 할 건데 그럼 요게 사 플러스 요 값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요렇게 되죠. 그래서 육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니까 답은 이분의 구가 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답이 이 번 되겠습니다.